아, 안자이 센세. 퇴사 시타이 데스. 허허허, 대방군 그 말을 기다렸다네. 잘 가게나. 사요나라. 안녕하세요. 낙입니다. 프로 퇴사러이자 프로 독신러인 저 낙이 오늘은 퇴사 Q&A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지난 4년 동안 약 3번의 퇴사를 경험을 했는데요. 이렇게 3번의 퇴사를 경험을 하면서 퇴사를 혹시 고민하신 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볼 만한 그런 궁금증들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 하니 한번 오늘 고고고! 첫 번째, 퇴사 통보. 이거 정말 언제 해야 될지 조금 난감할 때가 있죠. 법적으로 따졌을 때는 퇴사 통보는 한 달 전에 하시면 돼요. 만약에 그런 경우에 회사에서 거절한다고 해도 퇴사 통보를 한 달 전에 하시면은 30일 후에는 퇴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법적 효력이 생겨납니다. 하지만 이직을 하게 되거나 급하게 퇴사를 해야 될 경우가 있죠. 보름이 남았는데 퇴사를 해야 된다거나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퇴사를 해야 될 경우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사실 한 달 전에 해주는 게 매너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의 사정을 잘 설명해서 빨리 퇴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지금까지 남아있던 모든 연차를 포함을 해서 최대한 30일 후로 유급휴가를 딱 맞추시면은 한 달 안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. 유급휴가가 모자라신다? 그럼 무급휴가를 쓰세요. 아니, 발음이 안 되네. 저 같은 경우에는 무급휴가를 한 이틀인가? 3일 정도 썼던 기억이 있네요. 그리고 이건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조금 큰 회사, 그렇지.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달이면 충분한데 제가 바로 전 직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그만 회사였기 때문에 사람을 제가 또 구해야 하고 또 인수인계도 또 제가 해야 하고 힘들었죠. 그래서 저는 2달 전쯤에 퇴사 통보를 했어요. 그리고 한 달 정도 사람을 구하고 한 달 정도 인수인계를 했죠. 그래서 큰 회사라면 한 달이면 충분한데 조금 조그만 회사라면 그래도 매너 있게 그래도 한 2달 정도 전에 퇴사 통보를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말이죠. 처음에 퇴사할 땐 정말 개념이 없었어요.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. 수습기간 3개월 정도 끝나고 이 회사 아닌 것 같아 싶어가지고 퇴사를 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인수인계 할 것도 없고 일 받은 것도 없는데 그냥 한 다음 주에 퇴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그렇게 했다가 2시간 동안 팀장한테 욕을 먹고 나오게 됐죠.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2시간 동안 욕 먹고 나오게 되니까 그런 짓은 안 하기. <clears throat> 두 번째, 퇴사 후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하나요? 퇴사 후 인간관계는 말이죠.
꾸준하게 연락을 하시면 그게 가장 좋습니다. 물론 회사 내에서 좋았던 사람도 있고 싫었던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싫었던 사람은 당연히 안 만나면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과 친했던 사람이라면 퇴사 후에도 꾸준히 만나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 퇴사를 하게 되면 전 회사 소식이 가끔은 궁금해져요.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. 전 회사가 내가 퇴사를 했는데 너무 잘 나가. 그러면은 좀, 아, 괜히 나왔나? 뭐 좀 배가 아플 수도 있고, 내가 퇴사를 했는데 때마침 회사가 막 무너져 가요. 그러면은, 아, 역시 나오길 잘했어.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인간관계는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회사가 어떤 곳입니까? 정말 가족보다도 회사에서 보는 시간이 더 많은 그런 동료들이잖아요. 여러분들 정말 즐겁게 보냈던 그런 동료들이라면은 회사를 그만두더라도 꾸준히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최대한 많이 만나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그리고 퇴사 전에 과연 미래 계획을 어떻게 세워놓아야 하는가 라는 점이 분명히 궁금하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회사를 퇴사할 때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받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때 당시 확정된 건 아니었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뭐 과감하게 그만두고서 그 프로그램에 합격해서 뭐 1년 정도 연수를 갔다 왔고, 두 번째 회사 퇴사할 때는 사실 몸이 좀 그때 안 좋았어요. 맨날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여기 무슨 포진이라고, 대상포진까지는 아닌데 무슨 포진이 나가지고 뭐 한 10시만 넘어가면 여기서 막 찌릿찌릿 해가지고 제가 그만뒀는데, 회사를 그때는 정말 대책 없이 그만뒀습니다. 그래서 대책 없이 그만둔 경우도 분명히 있었고요. 이번에 그만뒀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역시 뭔가를 지금 또 배우고 있어요. 어떤 회사를 퇴사를 한다는 것은 사실 좀 뭔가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해서 퇴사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그런 어떤 미래 고민 없이 그냥 그 당시의 감정에 휩싸여서 퇴사를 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이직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분명히 비슷한 업종에 비슷한 회사로 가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아마 똑같은 상황을 또 겪게 될 텐데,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퇴사 전에 뭔가 확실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정하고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, 그리고 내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뭐 어떤 노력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좀 더 발전시킬 것인지, 약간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퇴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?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오늘 퇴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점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고요. 사실 저는 이 세상에 뭐 수학이나 과학 빼고는 진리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말이 모두 맞는 것은 아니에요. 하지만 적어도 프로 퇴사러로서 여러분들 퇴사 고민을 하는 데 있어서 한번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낙이었고요. 여러분 제 채널이 재밌으셨다면은 like, 좋아요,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